이번 주말에 벚꽃 나들이를 계획하셨다면 마스크 꼭 착용하셔야겠습니다. 대구와 경북 동부 지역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. 특히 오늘 대구를 포함한 경북 곳곳에 황사가 관측되면서 미세먼지 농도가 매우 나쁨까지 치솟았습니다. 내일도 공기질이 좋지 않겠는데요. 호흡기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주말 날씨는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. 대체로 흐린 하늘 보이겠고요. 또 대구의 낮 기온이 십오 도를 웃돌면서 오늘과 큰 차이가 없겠습니다. 다만 내일 밤부터 모레 새벽 사이에 곳에 따라서는 약한 비가 내리겠습니다. 전국 날씨 보겠습니다. 내일 대체로 흐린 가운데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을 보이겠습니다. 낮 최고 기온 보시면 서울과 대전이 십팔 도, 강릉 십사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. 자세한 우리 지역 기온입니다. 서부 지역은 낮 기온이 십육 도에서 십칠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. 중부 지역 안동은 낮 기온이 십오 도, 경산은 십육 도까지 오르겠고요. 동부 지역은 낮 기온이 십 도를 웃돌겠고 해상에는 풍랑특보 발효 중입니다. 다음 주에는 대체로 맑겠고요. 낮 기온은 오름세를 보이면서 평년보다 조금 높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